안녕하세요. 무료 사주 알림이 성격분석 티비입니다. 천구백칠십오년 십이월 십일일 생부터 십이월 십오일 생의 성격 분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십이월 십일일 생 신묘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성격이 이중적이고 날카롭다. 맺고 끊는 것이 명백하다. 공부운이 대단히 좋다고는 못한다. 소박한 것에서 만족을 느낌. 성실하고 꼼꼼하다. 행동보다는 말이 먼저 앞선다. 재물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착실한 성격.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의 일을 물려받을 기대해도 좋다. 부모의 일을 물려받을 기대해도 좋다. 문서운이 있는 편이다. 생활력이 강하고 가끔 쓸모없는데 돈을 낭비한다. 복잡한 연애를 하는 편이다. 갖고 있는 재물이 신속하게 흩어지기 쉬움. 타인으로부터의 도움 별 큰 도움이 안 되며 인복이 없는 편. 십이월 십이일 생 임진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항상 자기 주장을 앞세운다. 속이 깊은 편으로 생각 많고 침착하다. 본인이 위기를 맞이하면 부정적인 사람이 된다. 인내나 끈기가 뛰어난 편은 아니다. 베풀고 거느리는 삶, 리더십이 있는 지도자의 특성. 속전속결, 속단하는 특성. 인내와 자신감이 강하지만 지나치게 외형에만 의존하기에 내실이 없을 수 있음. 부모와의 갈등이 크지 않음. 기본적으로 사주에 목이 있기에 공부머리가 있으나 팔자에 금이 없다면 큰 시험, 고시 전문직, 과 인연이 약함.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의 일을 물려받기는 힘들다. 부모의 일을 물려받기는 힘들다. 성격이 자기중심적이다. 개인주의적이고 폭력적이다. 연애하며 다툼이 종종 생긴다. 자기 능력 이상으로 재능을 인정받아 남의 도움으로 성공. 직장 근무로 성공, 조직 생활에 잘 적응, 리더십을 갖춤. 십이월 십삼일 생 계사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수완이 뛰어나서 머리가 좋고 임기응변에 능하나 비밀이 많음. 겉으로는 부드럽고 유해 보여도 내면으로는 초조하거나 남에게 인색함. 활발하지는 않으나 처세술이 있어 타인에게 자기를 좀처럼 나타내려 하지 않음. 신경과민과 쇠약이 남들보다 심한 편, 주어진 책임감이 강하고 성실하다. 주어진 상황에 대한 계산이 빠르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받는 덕을 기대해도 좋다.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받는 덕을 기대해도 좋다. 보수적이고 깐깐한 성격이다. 자존심과 반항심이 강하다. 재물운이 나쁘지 않고 좋은 사람과 연애를 기대해도 좋다. 가진 실력, 재능을 충분히 다 발휘하지 못하는 불운함이 있음. 직장 근무로 성공하는 조직 생활에 잘 적응하며 리더십을 갖춤. 십이월 십사일 생. 갑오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머리가 좋지만 소심한 편이다. 이를 해결해내는 수단을 잘 찾는다. 다른 사람에 대한 평가를 잘한다. 언변이 놓아 사교술이 좋다다. 계산적으로 이해득실을 따진다. 자기보다 못나다 생각하는 사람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 과묵하지 않은 편이다. 남들이 보는 겉모습은 좋으나 본인 스스로는 괴로울 수 있다. 팔자의 오행에 수가 더해질 경우 공부머리와 시험운이 있음. 활발하지는 않으나 처세술이 있어 타인에게 자기를 좀처럼 나티내려 하지 않음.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물려받을 재산을 기대하기 어렵다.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물려받을 재산을 기대하기 어렵다. 재물복이 있고 연애가 복잡한 편이다. 문서운이 있는 편이다. 연인을 만만하게 생각한다. 여기저기 잘 매달린다. 재물이 안정적인 편은 아니다. 십이월 십오일 생. 을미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이성 문제로 신경이 예민해지고 스트레스 받을 때가 있다. 자만심이 있고 신경질적인 편이다. 창의력, 수리력이 있다. 남자의 경우 인정 많은 편이다. 융통성이 있어 성품이 원만한 본인 의사를 표현하는 방식이 부드러움. 가르치거나 기르는 일에 소질이 있음 내면을 소극적으로 표현하는 방식을 주의해야 함. 시주에 수의 기운이 있으면 공부에 인연이 생김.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가 하는 일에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니다. 부모가 하는 일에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니다. 안정적으로 쌓이는 재물복이 있고 재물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조심해야 한다. 고독이나 의존을 조심해야 한다. 복잡한 연애를 하는 편이다. 주변의 도움이 많지 못하여 형제나 동료의 덕이 박하다. 수완으로 부를 이룬다. 이번 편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사주를 해석할 때 주로 천간희기운과 사주 내 십성에 집중해서 봅니다. 이를 통해 개인의 기본적인 성향을 파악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오행의 양과 음기운, 그리고 다른 오행과 만났을 때의 상호작용 같은 부분은 깊게 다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해석은 간결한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만약 좀 더 복잡하고 섬세한 오행 간의 관계나 다양한 요소들을 포함한 해석을 원하신다면 다른 채널이나 가까운 철학관에 방문하셔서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 채널에서는 최대한 쉬운 해석을 전달하는 데 집중하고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며 편안한 마음으로 시청하셨길 바랍니다.